2025년 8월 20일입니다. 네, 오늘부터 국민의힘 당 전당대회 경선 투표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 인사이트는 국민의힘 당사에서 농성을 좀 8일째 이어가고 계시는 김문수 후보님과 함께 대담하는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문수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지금 뭐 벌써 8일째 여기서 농성을 하고 계세요.
예. 7박 8일입니다. 어제. 예.
<laughs> 네, 다들 이렇게 체력이 대단하시다.
예.
네, 여기서 이렇게 사실상 노숙 비슷한데 뭐 이렇게 이불 깔고 주무시는 장면, 또 그리고 유격 체조하시는 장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화제가 되면서 체력이 남다르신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어떤 체력 관리 간단하게 먼저 그 전부터 여쭤보고요.
예.
이 농성 도대체 왜 하시는 거고 언제까지 하실 거고, 네, 그것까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제가 대전에서 합동연설회를 하고 있을 때 바로 이 중앙당사로 특검이 500만 당원 명부를 압수수색하기 위해서 왔다.
네.
이 소리를 듣고 제가 합동연설 끝나자마자 바로 중앙당사로 달려와서 바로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 이렇게 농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한 군데 앉아가지고 이런 또 불편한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힘들어서 감옥에 있을 때 체조, 감옥에 있을 때는 이제 좁은, 이보다 훨씬 한 4분의 1밖에 안 되는 좁은 방에 갇혀 있다 보니까
네. 저도 한 5개월 있어봤습니다.
예.
<laughs>
<laughs> 저는 이제 감옥에서 독방, 또 중구금실, 벌방 뭐 이런 데를 다 많이 있어 봤는데, 감옥에 갇혀 있으면 이제 운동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좀 약간 개발도 하고 요가도 좀 응용해서 개발한 운동이 이제 그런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평소에도 운동이 부족할 때는 잠깐씩 합니다만, 시간이 없고 운동이 부족한 경우에 이 턱걸이가 제일 짧고, 턱걸이는 한 20초 안에 한 대여섯 개씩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가장 짧은 시간에 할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누워서 구르기나 발차기 뭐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가 많고요.
네. 네.
건강 비결은 뭐 딴 건 없습니다만은 술, 담배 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나이 들면 이제 먹는 것 자체가 저는 밥 위에는 일체 간식 같은 거 안 하고, 커피는 이제 먹으면 잠이 잘 안 오기 때문에 일단은 커피 안 먹고 이제 그냥 카페인 종류를 안 먹으니까.
네. 너무 재미없게 사시는 거 아닌가요?
예.
술도 안 담배도 하시고 <laughs> 커피도 안 드시면.
뭐 저는 나이가 드니까 모든 게 재밌어요.
네. 네.
아내하고 같이 사는 것도 좋고, 또 손자들이나 뭐 우리 아기들 보는 것도 아주 너무 기쁘고, 하는 일이 전부 다 더 기쁜데, 특히 당의 일도 제가 당에 들어온 지가 30년이 넘었는데요. 그 30여 년 동안에 가장 재밌는 게 요즘이 제일 재밌습니다.
아, 요즘이 제일 재밌으세요?
<laughs> 예, 그래요.
아니, 저희도 요새 재밌기는 합니다. 재밌긴 한데, 그 초반에 전당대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예. 예.
그냥 싱겁게 끝나지 않겠나 이렇게 본 분들이 많은데, 근데 장동혁 후보가 굉장히 떠오르면서 지금은 누구나 다들 양강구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 장동혁 후보의 부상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글쎄, 뭐 여러 가지로 우리 당에 좋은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장동혁 후보도 이번에 과감하게 도전해서 상당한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게 바로 국민의힘이다.
네.
국민의힘은 전혀 저도 그랬습니다만은 이름도 없고 완전히 저는 좌파 운동권 출신인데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
네.
또 정치인으로서 도약할 수 있다. 그런 좋은 무대가 국민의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번에 이 전당대회 경선이 재밌고 흥미진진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이 보수 정당에서는 참 오랜만에 보여지는 노선 투쟁처럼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반탄 찬탄으로 일단 2대2로 나눠지는 것도 참 재밌지만 이 반탄 내에서도 인적 청산이냐 아니면 대동단결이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장동혁 후보는 인적 청산하겠다.
네. 예.
이걸로 아주 선명한 기치를 내세워서 인기를 끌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오히려 인기 없는 대동단결, 심지어 한동훈, 이준석 다 끌어안고 가야 된다 라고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생각에 변함이 없으신 거죠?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우리 당이 107석인데요, 국회의석이. 이재명은 아시다시피 국민의힘의 500만 당원 명부도 압수하고 국민의힘을 해산하기 위한 내란 특별법을 내가지고 우리를 내란 정당으로 몰아서 해산시키려고 이렇게 법안까지 내놓고 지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당으로서는 지금 존폐의 기로에 있고, 만약에 국민의힘이 해체돼 버린다면 1당밖에 안 남지 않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 1당 독재가 돼가지고 193석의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당이 해산된 이후에는 일당 독재가 돼서 바로 장기 집권 연임제 개헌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이 5년 마치고 난 다음 바로 또 재판 통해서 감옥 가게 돼 있으니까 감옥 안 가기 위해서도 반드시 연임제 개헌을 통해서 집권을 연장해서 자기 감옥 안 가는 위주로 개헌을 할 건데, 국회에서 이 개헌 저지선 100석이 무너지는 순간 바로 개헌에 성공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죽기 살기로 이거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당대표로 당선되시면 뭐 연말까지 지지율 본인이 대선에서 얻었던 것보다 더 얻겠다.
네.
지금 그렇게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 상당히 지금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우연인지 아니면 우리 후보님의 이 농성 때문인지는 몰라도 농성을 시작하시고 나서 지지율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국힘과 민주당 격차가 3% 안으로 들어왔다 이런 여론조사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이 농성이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가요? 예.
예, 아무래도 우리 당이 이제 도저히 안 된다, 희망이 없다, 이게 뭐 해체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다가 어제도 보니까 4명의 후보 보고 국민의힘을 당명을 바꾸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찬성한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국민의힘의 이름도 바꾸는 것까지 4명이 <laughs> 찬탄이 받은 다 반대하는, 이거는 굉장한 변화다.
네.
이미 이 전당대회를 통해서 많은 당원들이 대선 패배 이후에 절망하고 좌절해서 자포자기하다가 이제 뭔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에 도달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그동안에 아예 TV도 보지 않는다, 신문 안 본다, 그리고 여론조사도 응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이제 조금 더 정상적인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기 시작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전당대회 끝나면은 전당대회 효과로서 또 몇 퍼센트 올라갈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제대로 전당대회 이후에 혁신을 통해서 당 자체가 정상화되어 나가는 과정에 많은 지지도가 올라가서 내년 지방선거에서는 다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지방선거에서 패배하시면 계속 대표 되시고 난다고 하더라도 지방선거에서 만약에 패배하면 계속 대표하겠다고는 생각 안 하시는 거죠?
어제도 나왔습니다만 그만두겠다 이렇게 딱 제가 답을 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패배하면 그만둬야죠.
그러면 정말 지금 그 민주당 대표가 된 정청래도 임기 자체가 내년 8월까지로 돼 있는데 정말 이 양당 대표가 되신다고 치면 양당의 대표들이 지방선거를 놓고 정말 숙명의 결전을 펼쳐야 되는데 일단 정청래라는 인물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평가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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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뭐 흉측한 대표 아닙니까? 지금 정청래는 아시다시피 본인 자신이 국민의힘은 사람이 아니다.
네.
악수도 안 하겠다. 사람하고 악수하지 뭐 안 한다. 그럼 본인은 어떤 사람이냐? 본인은 아시다시피 반미 시위로 두 번이나 구속됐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에 특히 6명이 조를 짜가지고 자기 정청래가 단장이죠. 그래서 이 정동에 있는 미 대사 관저 그 3m 넘는 높은 담을 타넘고 또 올라가서 바로 이제 쇠파이프로 현관문을 부수고 사과탄 던지고 사제폭탄 던지고 그 현관 안에 들어가서 당시에 미국 대통령 액자를 두들겨 깨고 미국 물러가라 그러면서 미국 철수하라 이렇게 하면서 그 현관 안에 내실에 바로 응접실에 바닥에 신나를 뿌리고 불을 붙였는데 마침 내연제가 되고 불은 안 났습니다만 대사 부부가 놀라서 잠옷바람으로 옆집으로 도망을 가고 이런 소동을 벌였는데, 이거는 반미 시위도 이렇게 극렬하게 대사가 잠자고 그 대사관저 안에 한 20명이 생활하는 공간인데 그 안에 쳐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아마 전 세계 역사상으로도 유례가 없을 거예요.
네, 이게 문화원에다가 뭐 불을 지르거나 대사관에다가 한다 이거하고는 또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활하는
네. 그냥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에. 네.
가족과 직원들 20여 명이 살고 있는 그 집에서 이렇게 무지막지한 방화, 폭발물 투척, 이렇게 담을 타넘고 들어가서 다 파이프를 두들겨 깨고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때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뒤에도 또 반미 시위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잘한다 이렇게 청년들 잘한다고 자기 페이스북에 글도 올리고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반미적인 그런 생각이 안 버려졌는데, 그래서 미국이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간다니까 더 힐이라는 그 잡지에다가 써놓기를 반미 대통령이 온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반미 대통령이 이재명, 이재명도 계속 친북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북, 반미, 김민석도 또 미 문화원 사건으로 구속돼서 감옥 갔다 온 사람이죠.
네.
국무총리, 또 정청래 당대표, 이런 사람들이 저기 수두룩하게 많아요. 그래서 반미 친북 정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이다. 저는 그래 보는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국민의힘을 보고 내란 정당이다, 뭐 해산하라. 정말 해산해야 될 당이 누구냐? 북한의 돈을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3조 이상 갖다 주고 노벨 평화상도 타고 절대 북한은 핵개발 안 한다. 만약 핵무기 만들면 자기가 책임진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분들 책임진다는 사람들 다 돌아가시고 없어요. 그러면 누가 책임지느냐? 더불어민주당이 책임지고 해산해야죠.
네. 그런데 지금 그 이재명은 그렇지 않아도 이제 그 한미 관계가 지금 뭐 누가 봐도 정상적이지 않은데 혼자서 여기 그 매맞기가 싫으니까 재벌들을 자꾸 끼고 돌면서 어제도 보니까 2시간가량 재벌들 이재용 회장 옆에 앉혀놓고 이렇게 희희낙낙하고 있더라고요. 이 재벌들을 오히려 총알바지로 대신 내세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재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뭐 대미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재벌 회장들을 이용하는 건 그거는 뭐 국익을 위해서 저는 바람직한 일이라고 보는데, 문제는 이 기업을 못하도록 노란봉투법을 또 통과시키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바로 며칠 뒤에 바로 통과시키겠다는 건데, 노란봉투법은 아시다시피 이거는 모든 하청업체, 현대 자동차 같은 경우는 1차 하청만 약 한 370곳이 넘고 2차, 3차 합치면 거의 5,000개가 넘는 많은 하청이 있고, 현대 중공업, 조선소도 마찬가지로 최소한도 한 2,000개 이상씩의 하청업체가 있습니다. 그럼 이 하청업체까지 전부 원청업체, 현대 자동차나 중호, 원청하고 직접 교섭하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는 뭐 전부 다 그 하청업체 수천 개가 와서 다 그 원청하고 교섭하자 그러면 그 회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노조에 가입한, 노조가 원하면은 반대하면은 해외 투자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건 경영상의 문제인데, 경영상의 문제는 원래 노사 간의 쟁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되는데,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 쟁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사실 우리나라에서 기업 못하겠다, 이게 우리나라 경제단체만이 아니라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그 제임스 킴 회장이라든지 또 유럽 상공회의소 회장 이런 사람도 한국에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절대 안 된다, 이 노란봉투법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무조건 하겠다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을 할 수 없어서 해외로 도피하지 않으면 안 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필요하면 이용하는 이런 아주 이중적인 교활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죠.
그렇지 않아도 지금 뭐 노사관계 문제에 있어서 이재명이 연일 강력한 발언들을 내놓고 있는데, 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다.
네. 네.
산재 사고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뭐 대림도 그렇고 포스코 E&C도 그렇고 뭐 여러 군데 사고 난 데를 뭐 아예 그냥 업장을 정지시키고 뭐 영업 정지까지 시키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네.
근데 오늘 어제 이제 코레일에서 기차 그 레일 공사를 하다가 두 명이 기차에 치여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을 했거든요. 이러면 뭐 국토교통부 장관 압수수색하고 국토교통부 장관 처벌하고 이래야 되는 거냐? 지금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고용노동부 장관 하시면서 비슷한 얘기를 계속 겪으셨을 텐데 어떻게 대응을 해오셨고 또 지금 여당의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신지 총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 이재명 대통령이 얼마나 무식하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포스코 E&C, 포스코 건설 같은 데 이런 데서 사람 죽었다. 그러면은 책임져야 되지 않느냐. 회사를 이건 폐쇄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데, 그 방금 코레일 말씀하셨지만 코레일 문제만이 아니라 그럼 고속도로에서 차가 가다가 같이 사고가 나서 사망자가 생겼다. 그러면 그 고속도로 자체를 폐쇄를 합니까?
네.
그 다음에 그 자동차 만든 회사도 다 그냥 없이 문 닫습니까? 그럼 운전한 사람 다 운전 못하도록 앞으로 운전 자체를 없앱니까? 그러니까 이 근본이 안 돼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바로 안전관리 기사입니다. 제가 한 7년 공장 다녔는데 한 2년을 안전관리 기사로서 공장의 안전관리를 담당했는데, 안전관리의 기본이 안전시설, 또 안전수칙, 또 안전하지 못한 일에 따르는 보호장구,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보호장구를 정해진 데 착용하고 또 수칙에 따라서 일을 하고 또 안전시설 같은 게 제대로 갖춰지는 거, 이게 사용자들이 해야 될 일인데, 노동자도 또 책임이 많이 있습니다. 노동자도 일하는 노동자가 그 수칙을 지켜야 되는데 안 지켰다. 그 다음에 순서대로 수칙대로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그냥 아유 뭐 귀찮으니까 장갑도 안 끼고 뭐 보호장구를 다 착용하지 않고 하다가 죽었다. 이런 사례도 있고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고의 원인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이걸 개선할 건지, 아무리 또 개선하더라도 사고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한 2명씩 우리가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네, 산재 사고는 늘 있게 마련이죠.
예. 이거 산재사고 없는 나라는 세계에 없고, 우리가 좀 많은 편인데 이건 줄여나가는 거는 취지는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회사를 문 닫으라.
그리고 그럼 포스코 같은 거까지 다 문 닫아버리고 나면은 그 포스코 건설은 굉장히 좋은 건설사 아닙니까?
네.
이런 좋은 건설사 다 문 닫고 나면 그럼 우리나라 집은 누가 짓고 <laughs> 그럼 누가 그러면 이 공급이.
지금 공사 현장에 관련된 그 업체나 노동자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사람들 다 굶으라는 얘기인지. 네.
그래서 지금 특히 이런 중대재해처벌법에 의해서 조사를 하는 거는 좋아요. 조사를 하는데 방지 대책, 어떻게 하면 이 산재 사고를 줄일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과학적이고 현장에 맞는 여러 가지 조사를 해서 하면 되는데, 대통령이 쪼르륵 쫓아가서 문 닫아라. 전 세계 역사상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네.
대통령이 자기가 뭐 노동자들 생명 중시하는데, 노동자 생명 중시하는 건 자기만 중시합니까? 자기가 또 산재 입었다. 산재 안 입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공장에 일하는 사람 중에 저도 있고 산재 안 입은 사람 누가 있느냐고. 다 입었는데 자기만 마치 무슨 산재를 막는 그런 사람, 나머지는 다 그럼 어디 눈 감고 있습니까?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과잉 대응을 통해서 정치 쇼를 하는 진실하지 못한 이런 무지막지한 이런 대통령은 정말 우리나라 산업 다 망치고 젊은이들 일자리 다 없애고 모든 기업 해외로 다 내쫓고 정말 걱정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또 이번 지금 그 여론조사 결과에 이재명 정부에 대한 지지도가 많이 떨어지고 민주당에 대한 지지도가 떨어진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조국 사면, 요 문제가 있는데, 조국이라는 인물이 사실 그런데 또 조국 혁신당에 곧 또 대표로 다시 또 돌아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또 이제 당대표가 만약 되시면 정청래 조국을 상대로 내년 지방선거까지 당을 끌고 나가셔야 되는데, 조국이라는 사람은 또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인물평을 좀 해주시죠.
조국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내로남불, 자기는 좋은 소리 다 하고 자기 가족을 위해서는 온갖 교묘하고 야비한 그런 사기적인 수법을 통해가 무슨 모든 거 다 서류를 위조해가지고 자기 자식들 좋은 데 보내려고 하는데, 그 자식 사랑이야 좋지만은 자식 사랑하는데도 정당하게 해야지, 그 불법적이고 부당한 방법으로 자식을 사랑한다고 해가지고 저렇게 하는 그야말로 내로남불 아닙니까?
네.
뿐만 아니라 조국이라는 사람은 그 사상 자체가 옛날 사노맹, 사회주의 노동자연맹 거기에 해서 감옥도 갔다 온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고 자체가 굉장히 과격한 좌파 사고인데 자기 자신의 그 사상의 잘못이라든지 이런 걸 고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세상에 대해서는 온갖 좋은 소리, 그냥 유토피아적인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참 막상 자기는 온갖 나쁜 짓을 다 하는 이중인격의 대표적인 전형이 조국이 아니냐. 근데 이제 사람이 생긴 게 잘생기고 뭐 멋있게 생겼으니까 이게 껍데기가 좋으니까 이제 상당히 보고 현혹이 돼가지고 인기가 있는데 정말 실력도 저렇게 없는 사람이 어떻게 나는 서울대 교수가 되는지도 모르겠고 실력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하는 짓이 뭘 하고 있는지 정말 도덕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상의 문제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한 실력도 없는 그런 사람이 저렇게 많은 관심을 끌고 있고 또 함께 짝짝꿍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체질을 약화시키고 있는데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참 많이 걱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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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조국이 뭐 사면 받자마자 나흘 만에 출마하겠다고 출마 선언을 한 이런 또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조국 뭐 벌써부터 이제 호사가들 사이에서는 조국 나오는 데다가 한동훈 붙여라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laughs> 가능성도 생각을 해보시는지요?
예, 그래서 지금은 뭐 조국 이야기를 보면 자기가 국회의원 보궐선거 나올지 지방선거 나올지 어디에 나올지 이런 것들은 뭐 생각을 한다 이러는데 그건 조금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께서 이재명도 뽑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천하의 범죄자 5개나 재판받고 가는 데마다 나 가짜 총각 행세하고 가짜 검사 행세하고 공사 손만 대면 다 그냥 대장동부터 백현동, 옹덕 아파트부터 가는 데마다 다 전부 부정비리고 자기 쓰는 법인카드부터 자기 아내까지 또 북한에 돈도 100억씩 갖다 줘서 재판받고 있고 다 이렇게 유죄가 될 때 분명하고 하수인들 의문사를 얼마나 많이 했고 자기 형님까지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을 시키려고 하다가 그 형님 결국 돌아가시고 이렇게 되는데 이런 사람까지 우리가 대통령으로 뽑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참 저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사실 여기 농성을 하고 계신 것도 특검 때문이잖아요. 그건 생각해보면 특검의 이 압수수색 여기에 반발하셔가지고 하는 건데 지금 민주당은 뭐 누가 봐도 특검을 어떻게든지 수사기간을 연장해가지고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겠다 이런 의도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네.
그 뭐 법 개정에서 또 수사기간 한 석 달 더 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으실 수 있습니까? 특검.
특검이 지금 딴 거는 몰라도 우리 당원 500만 명의 명부를 내놔라.
네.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 어떤 잘못이 있으면 그 범죄 혐의에 대하여 이런 이런 사유로 이 사람이 당신네 당원인지 언제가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다 내놓고 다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500만 명 다 내놔라. 그 다음에 통일교 신자들 또 100만여 명을 또 다 어떻게 자기들이 압수를 했는지 어떻게 확보를 했대요.
네.
그거하고 이거 맞춰보자.
그러니까 이건 뭐 완전히 종교 탄압, 정당 탄압, 기본적인 인권에 대한 탄압 이런 것들이 극도에 도달한 거죠. 과거에 유신 50 이야기하지만은 과거에도 우리 이번에 보면 순복음교회도 압수수색을 막 했어요.
네.
그것도 채상병 사건으로 무슨 이영훈 목사님이 뭐 전화 받았냐 이런 거 가지고, 그럼 전화기만 좀 보자 그래가지고 하든지, 또 설사 교회 목사님들이 뭐 채상병 사건으로 부탁을 좀 받았다 하더라도 그게 무슨 범죄 행위가 됩니까?
네.
또 김장환 목사님 극동방송도 생기고 70여 년 만에 처음 압수수색을 당했대요. 그러니까 과거에 유신 때나 50 때나 자기들이 그렇게 욕하는 어느 정권에서도 없었던 종교 탄압을 지금 또 막 진행하고 있어요.
네.
또 자기네들 말 안 듣고 좀 여러 가지 마음대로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차별적인 압수수색, 그 다음 출국 금지, 또 체포영장, 또 이런 인권 탄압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서 제가 당대표가 되면은 3개 특검에 의한 인권 탄압 실태조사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실태조사를 하고, 또 국내에서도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국제적인 여러 미국이나 유엔 인권위원회든지 이런 데도 전부 다 협력을 해서 문제를 바로 잡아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그럼 지금 그 22일에 어떻게 끝나는 겁니까? 아니면 26일까지 가는 겁니까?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일단은 그 영장 자체는 내일까지가 이게 만료랍니다. 그런데 전당대회는 예,
아, 저기 전당대회. 네, 내일 모레 끝날 건지 아니면 네.
그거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건 아마 50%를 넘어야 되는데 4명이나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떨지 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잘 좀 이렇게 투표해 주시기 바라고, 저도 오늘 바로 투표를 했습니다만은 오늘 아침 지금 바로 여기 핸드폰이기 때문에 앉아서 바로 했습니다.
네. 아, 벌써 투표하고 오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핸드폰 열어보시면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 전부 다 투표해 주시고 이 김문수 꼭 좀 투표하셔서 우리 이재명 정권의 저렇게 무도한 국민의힘 해체 작업, 또 우리 당원 명부 500만 원의 압수수색, 여러분의 투표로 꼭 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리자면, 지금 이제 새 후보가 더 경쟁을 같이 하고 계신데, 당대표가 되신다고 하면 이 새 후보를 어떻게 뭐 다 끌어안고 가실 건지 아니면 내치실 건지, 뭐, 만약에 역할을 주신다면 어떤 역할을 주실 생각이 있으신지, 뭐 이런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뭐 이제 대봐야 돼서 기본은 당연히 같이 우리 손잡고 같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획이 아직은 없. 네. 네.
이 경선에 같이 했다는 것은 우리가 참 소중한 인연이죠. 경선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 알게 되고 서로 더 가깝게 되고 또 미래도 함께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동반자, 우리 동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시고 또 바로 내일 모레가 이제 전당대회인데 오늘 이렇게 저희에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네, 반드시 또 꼭 당선되셔서 당을 잘 지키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꼭 승리하시기를 그렇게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